푸드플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고, 지금 완주 같은 경우에는, 완주나 전주 같은 경우에는 푸드플랜 통합지원센터가 있어가지고 학교 급식, 공공급식, 취약계층 급식, 그리고 뭐 유치원 뭐 이런 급식에서부터 공공기관에 대한 급식에 이르기까지 로컬푸드 매장을 포함해서 이런 부분들을 예, 생산자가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푸드플랜, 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전문가인 건국대 윤병선 교수의 그 푸드플랜의 이해에 대한 프로그램을 일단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주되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왜 푸드 플랜인가라고 하는 문제의식, 우리의 농업이 얼마나 어, 위태로운 상황에 있고 우리의 먹거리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그 어떻게 다양하게 존재하는지, 그러한 출발점 속에서 푸드 플랜이 어떤 그 창조된 배경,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푸드 플랜, 먹거리 계획 내지는 먹거리 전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 부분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들을 더 많은 기계의 사용, 더 많은 화학 비료의 투여, 농약의 사용 등등이 어떻게 본다면은 이제 정당화되어지는 시스템이었었다. 이것을 일괄해서 우리는 음, 과거에 있어서의 농정의 핵심을 생산주의다라고 본다면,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지속가능 농정에 있어서는 먹거리 생산에 있어서의 지속가능성, 농업 농촌의 지속가능성이라고 하는 부분에 방점이 찍어지게 됐었고, 그리고 농정의 목표를 단순하게 경쟁력 있는 농업의 육성이 아니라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있고, 그리고 농정의 대상도 좀 더 넓혀서 농업과 농민 중심에서 농업, 먹거리, 농촌, 국민, 그리고
먼저 추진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먹거리와 관련해서 지역 단위에서도 그렇고 국가 단위에서도 다양한 부서, 부처에서 어, 나름의 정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어, 저희 나름대로 어, 농산물, 농식품의 생산, 공급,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어, 효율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육성을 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어, 적극적으로 대책을 펴왔고, 식약처, 복지부, 환경부, 그 밖에 다양한 부처에서 먹거리와 관련된 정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거리 뭐 복지의 문제라든지 영양 급식 부족자의 문제라든지 그리고 안전성의 문제, 이런 어, 먹거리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이 계속 제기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농촌 지역은 어, 지방 소멸 위기라는 그런 상황에 어, 또 직면해 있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다양하게 먹거리와 관련된 정책들이 추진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점들이 지속적으로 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먹거리와 관련된 다양한 정책을 좀 더 통합적으로 어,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문제의식 하에서 이제 푸드플랜의 개념이 나왔다고 어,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안산시는 안산시가 주관이 돼가지고 로컬 푸드 매장이 하나도 없어요. 사적인 로컬 푸드 매장이. 그리고 안산 농협이나 이런 데에서 로컬 푸드 매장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공공급식도 아직 안 이루어지고 있고 학교급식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학교급식 공급 시스템도 조공급에 의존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거리를 학교급식, 유치원급식, 특수학교급식, 그 다음에 그, 그 뭐 어린이집, 그 다음에 그 요즘에는 노인급식도 하죠. 그 다음에 산모 그 먹거리 보따리도 하죠. 그리고 공공기관급식, 그리고 군대급식, 여러 분야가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천십일 년 말라가시에서 그 정부 조달 협정을 그때 완결을 짓는데 그 발효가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래서 사 년 전에 조달 협정이 통과가 됐는데 과거에는 더블유티오 협정 때문에 국내산 농산물을 공공급식에 공급을 못했어요. 근데 이천십육 년 발효된 말라가시 협정에 의해서 지금은 공공기관의 급식은 국내산을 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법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는 안산시에서 생산하다가 모자란 것은 화성이나 시흥이나 주변의 지자체를 이용해서 우리 스스로 사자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안산시의 먹거리 시스템을 생산에서부터 유통, 가공, 안전, 건강, 그다음에 먹거리 재활용이나 폐기까지 이런 부분을 한 시스템에 묶어서 하자고 하는 운동을 벌이자고 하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그 뜻을 제가 이병걸 회장님한테 전, 전해 전달을 해드린 거고, 이병걸 회장님이 그 뜻을 받아들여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오늘과 같은 이러한 워크숍의 자리가 있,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농림부에서 한 해에 한 열 개 정도 지자체의 패키지 지원 사업을 지원해줘요. 근데 지원 예산이 얼마냐? 백억 규모로 지원해줘요. 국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방비하고 도비까지 합쳐가지고 백오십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억을 가지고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를 만들고 거기에서 안산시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대부도에 하나, 또 무슨 뭐 이렇게 뭐 시청 앞에 하나 뭐 해가지고 한 네다섯 개의 로컬 푸드 직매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안전 먹거리를 이렇게 수집하는 집하장 기능을 하는 곳을 만들고, 그러면 수집한 집하장 기능에서 그 먹거리를 반찬 가공을 해야 학교로 들어갑니다. 학교는 갖고 온 거를 바로 요리만 해서 공급할 수 있게 돼, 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찬 가공, 이런 김이라든지 뭐 또 직접 공급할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 깻잎이라든지 김치라든지 이런 거는 가볍게 가공을 해가지고 반찬으로 해가지고 고기가 있어도 고기를 조리를 해가지고 공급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조리시설을 갖추고 그 다음에 거기에 안전성 검사, 농약 잔류라든지 여러 가지 방사능 오염에 또는 여러 가지 다른 오염에 대한 것을 검증하는 안전성 시설도 갖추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 가지고 이 학교별로 물류 기능을 할 수 있게끔 어, 뭐야 냉장 시설과 냉동 시설을 고루 갖춰서 거기에서 매일 학교로에서 요구하는 것을 보내주는 중앙물류 통합지원센터가 필요하다. 그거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만 해도 일자리가 화성시에서 일자리가 몇 개 생겼냐면 한, 한 삼백 개 생겼습니다. 완주에서도 그 통합지원센터 때문에 일자리가 삼백여 개 생겼고요. 일자리만 생기는 게 아니라 농민들은 중소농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대농은 다 저기 가라시장 가라고 그러고 중소농들이 학교급식이나 공공급식에 공급할 수 있게끔 해주면 농, 이게 직거래 스타일로 가기 때문에 농민들이 높은 값을 받고 팔아요.
로컬푸드는 지산지수. 전주푸드 직매장에 들어서면 지역의 다양한 농산물과 가공식품 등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특히 감자채 볶음, 콩장아, 김치 등 지역 농산물로 매일 조리하는 전주푸드 반찬은 화학 조미료를 첨가하지 않아 주부들에게 인기입니다. 엽채류 일 위, 과채류 이 위.